아, 여러분, 오늘은 시편 백사십팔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하늘의 해를 바라본 적 있어요? 아, 우리 눈으로 태양을 볼 수 없잖아요. 우리 눈으로 아무리 어, 태양을 보려고 노력해도 그 밝은 빛을 우리가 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빛이라는 거죠. 태양이라는 거죠. 밤하늘의 별을 세어본 적 있으세요? 몇 개나 있던가요? 어, 우리가 밤하늘에 보고 있는 북극성은 사실 천년 전에 출발한 빛을 지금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거거든요. 북극성과 우리 사이의 거리는 빛으로 천년이 걸릴 만큼 어마어마한 거리입니다. 그런데 그 북극성은 우리 눈에 보이는 수많은 별들 중에 사실 지구에서 굉장히 가까운 별 중에 하나예요. 훨씬 더 많은 별들이 훨씬 더 멀리에 존재하는 거죠. 밤하늘에 우리가 보는 별들이 이렇게 집단을 이루고 있는 것을 은하라고 해요. 보통 하나의 은하에는 한 수천억 개에서 많게는 수조 개의 별들이 하나의 은하에 모여 있어요. 근데 그 은하가 우주 안에 한 또 수천억 개, 많게는 수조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걸로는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태양과 같은 별이 우리 은하에 수천 개가 있고, 아, 수천억 개가 있고, 수천 개가 아니라 수천억 개입니다. 그리고 그런 은하가 또 수천억 개가 있습니다. 이 우주의 크기라고 하는 거는 인간이 도무지 상상할 수도 없는 크기인 거죠. 인간이 우주의 신비를 알려고 노력하지만 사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알 수 없는 것이 우주입니다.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죠. 하, 봄이 되니까 캐나다의 하늘이 정말 예쁘지요. 만약에 코로나만 아니었다면 우리가 좀 함께 자연을 만끽할 수 있었을 텐데요. 파란 하늘과 그곳에 있는 구름들 정말 너무 예쁩니다. 근데 참 하늘은 신비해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늘에는 오존층을 막아주, 아니, 자외선을 막아주고 있는 나쁜, 어, 그 유해한 광선들을 막아주고 있는 오존층과 여러 가지 대기들이 있잖아요. 또 지구의 산소나, 어, 지구 안에 있는 공기를 보호하고 있는 대류도 있고요. 적절하게 비와 눈을 내려주면서 지구의 습도를 조절하고 있는 구름들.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공기 안에 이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얼마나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 만약에 이산화탄소가 지금 지구보다 조금만 더 많았더라면 지구는 금성처럼 됐을 거고요. 만약에 산소가 조금 더 많았더라면 지구는 항상 불바다였을 겁니다. 기가 막힌 비율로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딱 조절이 되고 있는 거죠. 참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우주라고 하는 거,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늘과 해, 이 자연이라고 하는 것 앞에서 우리는 그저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몸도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 몸이 얼마나 신비한지 몰라요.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 몸이 얼마나 신비한지 몰라요. 이번에도 지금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참 문제가 많은데, 우리 몸에 바이러스가 침투하면 우리가 눈에 보이진 않는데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우리 몸이 면역세포들이 반응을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 바이러스와 우리 면역세포가 싸우기 시작하죠. 그래서 면역세포가 이기면 우리가 병을 낫는 겁니다. 근데 면역세포가 이 바이러스와 한번 싸우고 나면 그 바이러스를 기억해요. 우리는 기억 못하는데 우리 몸 안에 있는 면역세포가 우리와 우리 몸 안에 한번 침투했던 바이러스를 늘 기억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바이러스가 다시 침투하면 면역세포가 그냥 이겨요. 어떻게든 이 한번 들어왔다 나간 바이러스는 다시 우리를 공격하지 못해요. 이게 인체의 신비거든요. 우리는 전혀 인식하지도 못한 사이에 우리 안에서 그런 면역력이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인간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생명의 힘이죠. 하나님께서 인간 안에 담아두신 생명의 힘. 부모가 되면 정말 놀랄 때가 많아요. 어, 자녀들을 가만 보면 내 외모, 또 내 성격, 내 습관, 내 입맛, 내 성격 이런 게 가르친 적이 없는데 그대로 닮아 있어요. 희한하게 자녀들이 생각하는 거, 자녀들이 행동하는 거, 자녀들이 말하는 것을 보면 꼭 내 모습이에요. 어떻게 나의 정보가 자녀들에게 전달이 되는지 참 신비합니다. 이 디엔에이라고 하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작은 어, 세포 하나가 자녀들에게 저의 정보를 그대로 전달해 주는 거거든요. 참 인체의 신비죠. 이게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동식물들이 마찬가지잖아요. 그런 신비한 생명의 역동성 속에서 이 자연이 보존되고 있는 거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연 만물을 바라보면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우주를 바라보며 태양을 바라보며 감격할 수밖에 없고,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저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분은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께 오늘도 감격하며 찬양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연을 바라보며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창조 섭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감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우리에게 주셨음을 믿으며 감격하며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이 자연 만물을 바라보며 하늘을 바라보며 우주를 바라보며 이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의 솜씨를 발견하고 그것을 찬양할 수 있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지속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건강을 지켜주시고 아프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